소녀시대는 데뷔하자마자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오랜 시간 전성기를 누렸습니다. 뭐 물론 지금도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계신데 효연 씨가 생각하셨을 때 본인의 전성기는 언제인 것 같으세요?
전성기라고 하면 이제 가장 화려했을 때나 뭐 이렇게 대상 타고 이랬을 때 꼽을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사회에 한 발짝 나오기 바로 전, 그 작은 사회에 있었을 때, 작은 사회라 하면 이제 연습생 때인 거죠. 연습생 안에서도 사회를 배워가는 거잖아요, 단체. 근데 저는 거기서 그때 자신감과 자존감이 굉장히 하늘을 찔렀고, 앞으로 문만 열려봐라. 난 그 날만 약간 좀 기다렸던 것 같아요.
문만 열려.
이 말 멋있다. 문만 열려봐라.
문만 열려봐라. 와, 진짜
세상의 문이 열리는 날.
연습생 기간이 짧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좀 쌓아온 내공들이 뭔가 나의 그 자신감을 한껏 더 높여주고 자존감도 높여주고 했던 그 시간이 좀 내 안에서 내가 생각하는 그런 전성기가 아니었나.
얼마나 불타고 있었을까, 7년 동안.
맞아요.
진짜 문만 열려봐라 이제 됐다.
네. 근데 문 열어서 나오니까 그 더 큰 사회가 또 기다리고 있어서 거기서 뭐 배운 것도 많고 상처 입은 것도 많고 많겠지만 딱 그 전에 제일 그랬던 것 같아요.
좋은.